짜잔! 선생님 다시 나타났어요. 자, 고흐랑 로트렉이랑 만납니다. 자, 어디에서? 천팔백팔십육 년. 자, 최고의 피크가 이때인 것 같아요. 그죠? 프랑스도 천구백, 아, 천팔백팔십 년도부터 구십 년도, 팔십 년부터 구십 년도, 뭐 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기 전이죠. 그죠? 아주 뭐 향약의 시대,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굉장히, 어, 예술적으로도 굉장히 풍부했었고, 그리고 또, 음, 약간 물, 물란하다 그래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약간 뭐 그런 세계? 어, 술도 많이 마시고, 지금 압생트 얘기했었죠. 그죠? 어, 하여간 그렇게 예술인들이 많이 작업도 하면서, 음, 그런, 음, 세계가 벌어진 시대예요. 그래서 천팔백팔십육 년도에 고흐하고 고갱이 드디어 만납니다. 프랑스 코르몽이라는 화실에서 만나게 돼요. 화실에서 누굴 만나냐면은 아까 고흐 얘기 중에 여러분 이런 작가는 많이 못 들어봤을 거예요. 그죠? 에밀 베르나르랑 그 다음에, 어, 고흐랑 로트렉이 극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자, 에밀 베르나르는 이따가 사진을 보여줄 건데 고흐랑 로트렉의 완전 절친이죠. 절친이고 고흐가 편지를 주고받는 걸 좋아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평생 에밀과 로트렉과 편지를 주고받아요. 그 주고받는 편지 내용도 굉장히 아주 의미가 있고 뜻깊은 그런 정신적인 교감을 한 사이죠. 음. 이렇게 만나면서 로, 이렇게 좀 절친이 된 이유가 약간 공감대가 있어야 또 우리가 친구 사이가 만들어지죠. 로트렉 같은 경우에는 아까 약간 신체적으로 조금 결함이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죠? 어, 그리고 고흐 같은 경우에는 뭐가 조금 힘들었나요? 정신적으로 약간 힘든 그런 게 있었죠. 아마 이 두 개의 부족한 면들이 서로에게 굉장히 의지가 되고 도, 도움, 음, 한 공감대 형성이 되었던 것 같아요. 로트렉 같은 경우에는 고흐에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 진짜 손발 벗고 뛰어나갈 정도로 굉장히 고흐를 아끼고 열한 살 차이니까 뭐 존경했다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겠죠. 음, 그랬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나서 이제 프랑스에서 아주 활동을 열심히 하게 되죠. 자, 지금부터 활동한 작품을 한번 볼게요. 어, 로트렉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한번 작품을 보다 보면은 굉장히 재미있어요.
자, 우선 로트렉을 한번, 아, 선생님이 로트렉 사진을, 어? 자, 지금 여기서 여는 게 아니라 여기서 열어야 되겠네요. 어? 자, 아하, 음. 자, 로트렉 한번 여러분 찾아봤었지, 그죠? 음. 자, 확대를 한번 해볼까? 음. 아, 이걸 지워야 되겠구나. 자, 보면은 여기, 음. 자, 쌤이 이렇게 로트렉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좀 해놓은 거예요. 어, 지금 보면은, 어, 약간 작은 느낌이 나죠. 어, 이거 실, 어, 실제 사진 보면은 조금 다르게 생기긴 했어요. 선생님이 똑같이 그리기가 힘드네. 자, 이렇게 로트렉의 모습, 늘 이렇게 지팡이를 하고 다녔었어요. 음, 로트렉의 모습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로트렉은 이렇게 신체적으로 약간의 결함이 조금 있었었죠. 그래서 음, 음, 자, 선생님 무슨 얘기 하려고 했지? 아하, 어. 그 로트렉은 고흐를 약간, 어, 좋아했었어요. 왜, 왜냐? 고흐는 어쨌든 여자를 잘 만났었어요. 여자를 잘 만났었고, 어, 그리고, 음, 좀, 그때 선생님 지난 시간에 좀 잘생겼다 그랬었나? 어, 인기도 좀 있고 한 게, 어, 로트렉은 참 키도 작고 인물도 못생겼고 해서, 어, 좀 여자들 만나는 그런 고흐가 약간 부러웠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작고 볼품 없었는데 이 로트렉이 인기를 끌게 돼요. 어떻게? 이따가 로트렉 작품을 보면서도 설명을 해주겠는데, 포스터도 그리고 또, 어, 인물도 그려주면서, 음, 여자들이나 사람들이 어머 그림 너무 잘 그려 하면서 로트렉에게 가서 말도 건네고 이렇게 친분을 쌓아가기 시작을 합니다. 음. 자, 지금 여기 보면은 로트렉의 모습이 여기 있어요. 어, 요게 자, 이건 로트렉이 그린 그림이에요. 자, 로트렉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보이나요? 어, 지금 여기는 물랑루즈라는 어, 극장식 카바레, 여기에서 굉장히 많은 일들이 벌어져요. 예술가들도 여기에 굉장히 많이 출입을 하게 되고, 여기에서 어, 압생트라는 술도 많이 마시게 되고, 음, 로트렉 같은 경우에도 압생트라는 술 때문에 중독으로 죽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어, 로트렉은 이 물랑루즈를 중심으로 해서 그림을 그리게 돼요. 어, 쌤 아까 처음에 귀족의 아들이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로트렉 같은 경우는 약간 부족함이 그렇게 없었어요. 꼭 그림을 팔아야지 생계를 이어가고 이런 사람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물랑루즈 어둠의 세계, 이런 뒷, 뒷세계? 뒷세계로 얘기해야 되나? 이런 세계에 와서 그림을 그렸을까요? 음, 어, 로트렉 같은 경우에도 음, 본인이 약간 신체적 장애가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어, 이런 댄서들, 물랑루즈에 있는 댄서들, 뭐 매춘부들, 아니면 이런 사람들의 있는, 살아있는 그 사람들의 어, 정말 모습, 음, 느낌, 음, 고뇌, 그런 있는 모습 그대로 편안한 그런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그리고자 했었어요. 자, 로트렉 자신도 이렇게 어, 그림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요 옆에는 로트렉하고 늘 같이 따라다니던 키 큰 사촌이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로트렉 그림은 이런 스타일이에요. 음, 그림을 그렸고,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로트렉의 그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정말 로트렉이 그 가장 주 무대가 어, 물랑루즈, 무대가 프랑스의 파리의 어, 극장식 카바레, 카바레, 카바레? 어, 들어봤죠, 그런 얘기? 어, 그곳에서 어, 모든 그 댄서들이 춤을 추고 막 극장에서 막 춤을 추고 그걸 구경하고, 그 옛날에 그 신사들이 남자들이 아우 나 이런 데 가도 돼? 뭐 약간 이렇게 막 했었는데, 여기가 굉장히 성행을 하면서 음, 모두 뭐 유명인들이 모여서 어, 놀기도 하고 술을 마시기도 하고 그러한 곳이 장소가 어, 되, 되기도 했었어요. 그리고 또 뭐 몽마르트 술집 같은 경우에 거기에서도 굉장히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했는데, 자, 그 사람들의 있는 모습 그대로 음, 미화시키지 않고 아름답게 표현하지 않고 있는 모습 그대로 표현한다고 얘기를 했었죠. 음, 자, 그래서 요, 여기, 여기에서 선생님이 어, 로트렉에 대해서 얘기 한 가지만 하고 다시 삼 탄. 어, 너무 얘기가 기나? 할 얘기가 좀 많네. 삼 탄을 한번 갈게요. 자, 로트렉 같은 선생님이 작다고 얘기했죠. 그래서 늘 뭘 가지고 다녔냐면 이렇게, 이게 그림이 낙서하는 거 아닙니다. 자, 이렇게 늘 지팡이를 가지고 다녔었어요. 그래서 지팡이를 늘 하던 대로 테이블 위에다가 올려놨죠. 어, 올려뒀는데, 아, 이 지팡이는 딱 로트렉 키에 맞춰서 제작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카페를 나가려고 하니까 옆 테이블에 손님이 음, 무슈, 그죠? 무슈가 뭐 이게 뭐 손님? 아니면 뭐 이런 뜻인가 봐요. 무슈, 몽당 연필 잘 챙겨가세요 라고 얘기를 했대요. 굉장히 로트렉 입장에서는 어, 자존심 상하고 굉장히 무례한 말이죠. 근데 로트렉은 음, 이 무례한 말이었지만 내가 들어본 말 중에서 최고로 웃긴 말이다 라고 얘기를 했대요. 음, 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어, 그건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보세요. 자, 이렇게 로트렉의 그림을 받고, 자, 삼 탄 갑니다.